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썸네일 제목 가운데 재미나는 게 올라갔다고 누가 저한테 알려주더라고요. 안희환 큰 싸움 헤세드. 무슨 말이냐? 안희환과 헤세드가 큰 싸움을 한다. 예, 그 얘기죠. 예, 웃었습니다. 진짜 웃음이 저절로 나오더라고요. 제가 헤세드 선교사님하고 싸울 생각 손톱만큼도 없습니다. 뭐하러 싸웁니까? 싸울 게 뭐가 있겠어요? 김영현 전사님 관련해가지고 헤세드 선교사님이 저희에 대해서 언급을 하지 않았다면은 헤세드 선교사님에 대해서 제가 뭐 이런 부분으로 언급할 이유도 사실 없었을 겁니다. 그리고 언급을 한 지금도 감정 같은 거 전혀 없고 싸울 마음도 손톱만큼도 없습니다. 싸울 건덕지도 없다고 생각이 되고요. 근데 왜 이런 식으로 방송을 내보낼까? 간단하죠. 이간질하는 거죠. 싸움을 시키려고 아예 부추기는 거죠. 근데 이런 행태, 이 전광훈 집단의 이 못된 행태가요, 이번만 그런 게 아닙니다. 이게 계속 반복이 돼요. 자, 2022년 7월 15일자 방송인데 제목이 뭐냐? 박경배 목사 안희환 아웃. <laughs> 이것도 참 저를 많이 웃게 했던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안희환 처참한 몰락, 박경배 목사 돌아섰다. 요 내용을 제가 궁금해서 들어봤어요. 듣다가요, 얼마나 얼마나 참 한심하다 생각이 들었는지 모릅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본인이 박경배 목사님에게 아주 장문의 메시지를 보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뭐 감사합니다라고 이제 답이 왔다나? 그래서 그 간단한 답글을 보고서 박경배 목사가 돌아섰다 이렇게 이제 방송을 내보낸 거예요. 박경배 목사님이 분명하게 본인 의사를 밝혔어요. 그러니까 아전 인수격으로 해석한 겁니다 라고. 아니, 이간질을 하려고 해도 좀 제대로 해야죠. 제대로. 그런 말 한마디에 왔다 갔다 할 만큼 허접한 사람이라면은 제가 애초에 같이 일하지도 않고 상대도 안 하겠죠. 이렇게 사람들을 우습게 가볍게 취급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영상들 썸네일을 좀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희환 살인사건 잡혔다. 2022년 9월 20일이죠. 안희환 살인사건 터졌다. 안희환 진짜 제대로 걸렸다. <laughs> 웃기지 않습니까? 무슨 제가 살인사건을 저지릅니까? 이 말이 안 되는 소리를 이렇게 공공연하게 방송으로 내보내요. 근데 이런 방송을 들으면서도 문제의식을 못 느껴요. 거기에 아멘을 해요. 그러니까 전광훈 집단이 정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성이 마비되었다는 겁니다. 제정신이라면요, 이런 방송을 들으면서 아, 이건 좀 아니다, 이런 식의 방송을 하지 말라, 이렇게 나오는 게 정상인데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을 만큼 분별력이 있는 사람들이 없어요. 가스라이팅이 오랫동안 되다 보니까 합리적인 사고 자체가 안 돼요. 불쌍하죠? 자, 2022년 9월 6일도 마찬가지죠. 안희환 살인 테러 고발.
그리고 맨 밑에 뭐가 있어요? 이동욱 대형 교통사고 났다. 회장님 사고 난 것도 좋다고 이렇게 떠들어대고 있는 거예요. 2022년 8월 24일도 있죠. 안희환 살인죄 고발. 안희환 최고 악질 폭망. 살인죄를 저질렀으면 벌써 탈이 나고 문제가 발생하고 제가 경찰 조사받고 할 텐데 이런 거 전혀 없거든요. 거짓말 좀 하지 말아야죠. 2022년 9월 23일 날 안희환 100% 끝이다. 저를 어지간히 끝내고 싶은 모양이에요. 끝이다. 이런 식의 방송 많이 내보내죠. 이동욱과 안희환 폭망. 2022년 9월 28일. 자, 저도 망하지 않았고요. 이동욱 회장님도 역시 망하지 않았습니다. 이건 초반이죠. 2022년 4월 24일 날 안희환 최악의 전쟁이다. 핵폭탄 지옥의 공격 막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제가 전광훈 씨를 비판하는 것, 전광훈 씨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는 것, 이게 핵폭탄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안희환이 핵폭탄을 던지는데 가만히 있으면 우리 맞아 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싸운다는 거예요. 죽고 있다 안희환 살리자. 살인 저주 공격 자폭한다. 그 다음에 9월 26일, 이거는 최근이네요. 안희환 살려달라 통곡. 이것도 거짓말이죠. 저는 살려달라고 통곡을 한 적이 없어요. <laughs> 제가 죽을 일이 있어야 살려달라고 통곡을 하죠. 히스기야 왕처럼 죽을 병에 걸린 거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2022년 9월 1일 날 실시간 1만 명 안희환 잡자. 안희환 그로기 증거확보. 그로기는 이제 완전히 퍼진 상태죠. 나가 떨어진 상태, 탈진한 상태. 그러니까 완전히 이제 매가리가 풀려가지고 뭐 할 수 없는 그렇게 주저앉는 모습, 그게 이제 그로기인데, 제가 그로기라는 증거를 확보했답니다. 아니, 제가 멀쩡한데 무슨 증거를 확보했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안희환 드디어 항복하였다. 안희환 방송 중단 공개 사과. 제가 항복을 한 적이 있었던가요? 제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한번 들어보세요. 항복을 한 내용이 있었는지. 그리고 안희환 방송 중단 공개 사과, 이것도 뭔 말이죠? 참 소설을 잘 써요. 그 다음에 이것도 아주 웃겼던 내용 중에 하나인데, 2022년 10월 2일 지난달에 올린 영상입니다. 안희환 큰 병 눕다. <laughs> 아니, 제가 큰 병으로 누워 있는데 부흥회를 인도하러 다닙니까? 연합집회를 인도하러 다닙니까? 각종 활동을 합니까? 교회에서 새벽 예배를 매일 합니까? 교인들 심방을 수시로 이렇게 다닙니까? 큰 병으로 누워 있으면은요, 설교고 뭐고 아무것도 못해요. 아니, 이거 조금만 지나면은 다 드러날 거짓말인데 이런 거짓말을 왜 이렇게 노골적으로 하는지 모르겠어요.
전광훈 광신도들 정신 차려요. 언제까지 이런 거에 아멘할 거고 언제까지 이런 거에 현혹되고 휩쓸려 다닐 겁니까? 저는 지금도 멀쩡하게 다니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열심히 용산 다니며 설교를 하고 있고요. 최근에 또 태국에 가서 열심히 말씀을 전하고 돌아왔습니다. 저 멀쩡합니다. 2022년 9월 8일자 안희환, 야수, 잔인, 감옥행, 이제 감옥행 얘기들이 또 있어요. 제가 감옥에 간다는 거예요. 자, 충격방송, 안희환 붕괴, 안희환 목회 끝, 회복 불가. 결국 처참한 꼴, 완전 몰락. 안희환 짐 싼다. 요 네 가지가 전부 다 안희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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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희환이에요. 제가 몰락한다는 거예요. 집 산다는 거예요. 붕괴가 된다는 거예요. 목회가 끝난다는 거예요. 회복이 불가하다는 거예요. 목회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 새 가족들 지금도 잘 오고 있습니다. 얼마나 교회가 따뜻하고 은혜로운지 몰라요. 최근에도 몇몇 사람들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얼마나 목회가 행복한지 모르겠다고. 너무너무 감사할 뿐이라고. 안희환 씻지 못할 거짓 폭로한다. 안희환 대형 참사 완전 끝낸다. 안희환 화인 맞은 양심 구제불능. 안희환 살고 싶으냐 제발 멈춰라. 안희환 부르다가 내가 죽을 이름이요. <laughs> 이런 시도 있잖아요. 그죠? 안희환 목사 포기 악취 지우자. 목사 포기한 적 없습니다. 열심히 목회하고 있다니까요. 제가 순서를 정해서 한다는 게 감옥행이 이어서 나와야 되는데 좀 끊어서 나왔네요. 감옥행이 또 있는데 그냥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아직 감옥 가지 않았습니다. 혹시 감옥에 가게 되면은 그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광훈 집단이 간절히 원하고 또 원하는 바겠죠. 안희환을 감옥 보내는 것, 안희환이 목회를 포기하고 끝장나게 하는 것, 안희환을 완전히 망가뜨리고 무너지게 만드는 것. 그런데요, 절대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을 겁니다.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해져가고 다윗의 집은 점점 강해져가죠. 사울이 원래 더 강해요. 사울의 집이 더 강해요. 다윗의 집은 약해요. 다윗이 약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다윗의 집은 강해지고 사울의 집은 약해져 가는 거예요. 전광훈 집단이 지금은 변호사도 많죠. 구독자도 많죠. 돈도 많죠. 교인도 많죠. 그런데 하나님을 거역하잖아요. 사무엘이 사울에게 했던 말이 뭡니까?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하나님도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전광훈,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전광훈 집단, 하나님이 그냥 놔두실 수가 없는 겁니다. 하여튼 조금만 더 기다리시고 지켜보시면 알게 될 겁니다. 우리는 날마다 말씀에 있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될 겁니다. 우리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승리합시다. 할렐루야.